장제원 의원은 이미선 헌법재판관 부적격함을 피력했습니다.
이천사 년도에 이억 구천의 재산이 이천십구 년도에 사십육억 육천이 됐어요. 우리 국민들은 오 년간 평균 수익률이 코스피가 사 점 사 퍼센트고 코스닥이 십 점 육 퍼센트입니다. 그런데 후보자와 후보자 배우자가 가진 수익률은요, 십칠 점 오사, 사십칠 점 이공, 이백팔십칠 점 이이, 이거는 거의 주식의 신이에요. 왜 우리 국민들은 사 퍼센트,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가지는데, 물론 하늘이 내려주신 운 때문에 이렇게 슈퍼 주식 재산가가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국민의 눈높이에 맞지 않지 않습니까? 판사입니다. 남편도 법조인입니다. 얼마나 열심히 주식 거래에 혈안이 돼 있으면 이백팔십칠 퍼센트의 이 재산 증식을 주식으로 합니까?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습니다. 이것만 가지고도 헌법재판관, 이거는 일 심으로 다 끝나는 사건입니다. 국민들이 모두 수용해야 되고 모두 승복해야 되는 판결을 하시는 분입니다. 사퇴하실 용의 없습니까?
사퇴했어야 합니다.